코인 같은 투자 쪽에 아무런 지식이 없는 사람도 몇만 원씩 수익이 나더라고요.
가장 많이 벌었을 때가 팔십사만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
이대로만 간다면 비싸고 좋은 아기용품들을 잔뜩 사줄 수 있을 것 같아요.
안녕하세요. 올해 쉰여섯 살 은퇴를 앞두고 있는 직장인 김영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른네 살 신혼부부 일 년차 초보 가정주부 문준이라고 합니다.
안녕하세요. 저는 김포에 살고 있는 마흔 살 손동현이라고 합니다.
옛날부터 남들이 좋다고 하는 주식들 따라 사보긴 했죠.
주식이나 코인 같은 건 너무 어려워 보이고 머리 아플 것 같아서 평소에 별로 관심을 갖지 않았는데
적은 돈으로도 안전하게 할 만한 게 없을까 찾아보다가 이 프로그램을 알게 된 거예요.
성격이 급한 탓에 얼른 전화해서 구동하는 원리와 실제 구동되는 모습 등을 확인해 보니 이건 너무 신세계더라고요. 딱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었어요.
음, 한 일주일 됐나? 평소랑 똑같이 집안일 하면서 힐끔힐끔 보고 있는데 갑자기 막 자동으로 사고팔고를 반복하더니 순식간에 삼십만 원이 수익이 나더라고요.
하락장이든 상승장이든 안정적인 수익을 낼 수 있다는 거?
프로그램이 자동으로 다 해주니까 매매하는 데 있어서 고민할 필요가 없다는 점이 장점인 것 같아요.
저 같은 사람들도 얼마든지 할 수 있으니까 믿고 맡겨도 될 것 같아요.
이제 코인이든 주식이든 프로그램 자동 매매가 기본이 되는 세상이 된 것 같아요.
주식이나 코인 입문하시는 분들, 저처럼 천천히 공부하면서 수익도 내시고 꼭 부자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도 두 달도 안 돼서 시행착오 비용, 구매 비용 등등 다 뽑았으니까 큰 욕심 없이 안정적인 수익을 바라시는 분들께 적극 추천합니다.